반갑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아침 모닝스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와 나스닥이 키 맞추기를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어, 전날 나스닥이 많이 올랐고 다우가 안 오른 반면에 오늘은 나스닥이 조정을 받고 다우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날이었, 그런 날이었습니다. 자, 글로벌 헤드라인 보겠습니다. 미국 증시가 혼조세로 끝났고요. 부양책 합의에도 불구하고 기술주가 제동이 걸렸고요. 어, 유, 어, 이유가 부양, 부양책을 극적으로 합의를 해서 경제회복기금 칠천오백 유로를, 어, 부양책으로 쓰기로 했습니다. 자, 포드가, 어, 막강한 전기차, 마, 이, 마 이라는 그 차가 나왔는데, 이게 이제 이슈화 되었고요. 어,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미주의 그 코로나십구가 둔화될 기미가 지금 안 보이고 있기 때문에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월가에서는 미국 증시가 이십 년 내에 가장 고평가되어 있는 버블이다, 이런, 어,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미국 증시의 주요 내용들을 보면요. 유가 수요 상승 전망에 따라서 유가가 상승을 했고, 그래서 에너지 셰일 업종들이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추가, 어, 실업수당 합의 지연으로 인해서 시장의 상승폭이 둔화가 됐고요. 언택트 관련주들이 차익 실현들이 나오면서, 어, 하락을 했습니다. 추가 부양책 합의 지연이 예상이 되고 팔월 달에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미국 상무부는 십일 개 중국 회사 신장 위구르 관련해서 제재에 포함시켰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을 하고 있고요. 주택가격지수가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있고, 경기 부양책 기대감에, 어, 고조, 어, 경기, 경기 부양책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자, 프랑스는 화웨이 규제를 안 하겠다고 했고, 영국은, 어, 전면 금지를 계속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자, 국제유가를 보면요. 서부 텍사스산 원유 더블유티아이가 사십일 달러 구십육 센트로, 어, 전날 이 점 팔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북해산 브렌트는 사십사 달러 육십오 센트, 어, 삼 점 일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자, 삼 대 지수로 보면요. 다우지수가 어제 영 점 육 퍼센트가 상승한 반면에 나스닥은 영 점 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유럽도 한번 보겠습니다. 유럽 지수도 영국 에프티에스이가 일 점, 영 점 일삼 퍼센트, 어, 그 부양책 합의안이 나오면서 영국이, 독일이, 프랑스가 전부 다 각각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미 그게 어느 정도 예고가 됐기 때문에, 어, 상승폭이 아주 크지는 않았어요.
자, 아시아 증시도 보면요. 니케이가 영 점 칠삼 퍼센트, 상해종합이 영 점 이 퍼센트, 홍콩 항생이 이 점 삼일 퍼센트. 지금 홍콩 항생을 보면요. 왜 얘네들이 급등했을까 이런 걸 보면은 결국은 각 나라별로 키 맞추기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덜 올라간 나라들은 추가적으로 올라가고 너무 많이 올라간 나라들은 좀 조정을 받고, 각 나라별로 지금 혼조세를 나타내는 거는 어, 전반적으로 어떤 그 버블 논란에 따라서 그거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금시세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제 천팔백 달러였죠. 근데 사십삼 달러가 또 올랐어요. 그래서 일 점 오 퍼센트가 상승을 해서 금시세가 연일 급등을 하고 있다. 은값도 오르고 있어요. 자, 빵 주식이 전날에는 이렇게 급등을 했어요. 아마존닷컴이 뭐 칠 점 구 퍼센트 급등을 하고, 알파벳, 구글, 애플, 넷플릭스, 뭐 페이스북 전부 다 올랐었는데, 어, 오늘은 빵 주식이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상승폭에 대비해서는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 결국은 조정권이었다, 이렇게 봐야죠. 아마존닷컴이 전날 칠 점 구 퍼센트 상승한 반면에 오늘 일 점 팔 퍼센트 조정을 거쳐, 어, 거쳤고요. 넷플릭스는 뭐 상승폭에 대비해서는 하락폭이 좀 더 컸지만 넷플릭스는 요즘에 큰 조정을 계속 받고 있죠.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까지는 조정폭이 좀 있을 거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의 섹터별 지수를 보면은, 어, 에너지 업종이 가장 많은 상승을 했는데, 어, 그 전날 이제 국제유가가 상승했던 이유도 좀 있고요. 금융주, 뭐 금융주에는 이제 다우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결국은 금융주가 올라가면서 다우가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소비재, 헬스케어 이런 쪽에서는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트럼프 씨엔비씨에 나와 있는 트럼프 내용인데요. 어, 트럼프 warn, 어, 유에스에이, 어, coronavirus outbreak will probably, uh, get, get worse before it gets better. 그러니까 이게 뭔 얘기냐면은, 어, 좋아지기도 전에, 좋아지기도 전에 나빠졌다. 나빠질 것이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될 거는 트럼프가 맨날 핑계를 대요. 여기 보면은 트럼프가, 자, 트럼프가, 트럼프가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어, 새로운 케이스들, 이런 새로운 케이스들이 나오는 거는 검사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렇다. Increasing in testing. 예, 검사를 적게 하라 이거죠. 예, 늘상 한 얘기지만 바보 같은 얘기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Public Healthcare Office and Infection Disease Expert dispute Those claims. 그러니까 이, 어, 그 공공기관에 있는, 어, 건강, 예, 공공기관에 이제 그, 그런 거죠. 더블유에이치오라든지 뭐 헬스케어 쪽에 종사하는 그런 오피서들이나 또는 이제 질병관리본부의 전문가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말이 많다 이거죠. 어, 말도 안 되는 내용이다. 그래서 결국은 그런 것들은, 어, 좀 무시하고 결국은, 어, 입원 환자들이나 죽는 사람들이, 어, 어쨌든 간에 지금 늘어나고 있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트럼프는 계속해서, 어, 자기 핑계만 대고 있죠. 뭐 이것도 트럼프가 아침에 바로 나왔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아침에 트럼프가 뭐라고 그랬냐면, 어, Americans to wear mask to contain the coronavirus outbreak. 이 마스크를 쓰자 이거예요. 예. 여기 보면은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어, when you are not able to social, socially distant, 그러니까 사회적 거리두기를 할 수 없는 곳에서, 예, 사회적 거리두기를 할 수 없을 때에는, 어, wear a mask, 그러니까 마스크를 써, 쓰는데, 어, 니네가 마스크가 있잖아요. 어, 좋던 아니면 좋지 않던 간에 무조건 써라. 그것이, 어, 니네들이 얻을 수 있는 뭔가가 생긴다는 거죠. 뭐, 아무튼 뭐 본인이 마스크 필요 없다 그러더니만 요즘에 계속 마스크를 또 강조하는 거 봐서는 마스크 관련주들이 뭔가 또 움직일 가능성도, 어, 여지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아까 전에 헤드라인에 나왔던 내용인데 포드에서 전기차 이 스포츠카를 만들었어요. 천사백 마력의 전기 무스탕 마이. 지금 이거, 이게 왜 이슈가 되냐면은 전기차가 이제까지는 그런 스포츠카에는 적용이 안 됐는데 이런 시대가 온다. 결국은 대세는, 대세는 전기차로 간다. 이런 시장의 원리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멋있게 생겼죠? 무스탕. 자, 시장의 주요 종목들을 잠깐 살펴보면요. 어, 쉐브론. 예. 뭐 정유주인 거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전날 유가 상승, 그리고, 어, 기업을 인수했죠. 그래서 기업 인수를 통한 몸집 키우기 전략으로, 어, 쉐브론이 전날 이렇게 급등을 했어요. 요즘에 뭐 다우 종목들이 한번 올라가면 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뭐 이상 쭉쭉 올라갑니다. 자, 테슬라는 어제 또 하락을 했어요. 테슬라가 어제 사 점 오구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제이엠피에서 목표 주가를 하향했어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앞으로 계속 갈 거는 예상이 되지만, 어, 시-, 현재까지로 봐서는 너무 목표가가 너무, 어, 과도하게 책정이 됐다. 그래서, 어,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조정이 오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의 로빈후드들이 또 사겠죠. 우리나라는 동학 개미운동이지만.
자, 실업수당 주당 이제 육백 달러를 지급을 하는데 이게 칠월 삼십일까지예요. 이게 연장이 안 되면 어떻게 되느냐? 연장이 안 되면 이제 급여가, 실업급여가 확 줄어버려요. 그래서 이제 또 경제적인 실물 경제에 대한 타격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죠. 자, Daily new coronavirus case. 이게 이제 하루에 신규 확진자 수가 나오는 건데, 요 라인이 뭐냐면은 칠 일 평균선이에요. 예, 칠 일 동안 평균치를 얘기하는 건데 조금 줄긴 했죠. 조금 줄긴 했는데 아직까지도 신규 확진자가 뭐 육만 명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까지만 해도 뭐 삼 일 평균 칠만 명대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육만 명대 정도 나오거든요. 뭐 굉장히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지금도. 자, 오늘의 실전 투자 섹터를 보면요. 덱사메타손, 이게 이제 코로나 치료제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 덱사메타손에 관련된 종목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대원제약, 부광약품, 신일제약, 유한양, 유한양행. 이런 회사들 보면은 신일제약 최근에 많이 올랐죠. 그죠? 부광약품 많이 올랐죠. 대원제약은 제가 체크를 못했어요. 유한양행이 좀 무거워요. 자, 그래서 오늘 가지고 나온 종목이 경동제약이라는 종목입니다. 경동제약. 경동제약이 올라가면은, 어, 경동제약이 올라가면은 만 오천 원 이상은 올라갈 거예요. 문제는 어제 여러분들 그 국제약품이나 이런 거 보시면은 제가 국제약품을 놓친 걸 굉장히 아까워하는데 국제약품은 어제 급등할 수밖에 없는 자리였어요. 근데, 어, 난이도로 따지면, 주가의 난이도로 따지면 하등급이에요, 하등급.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리라서 제가 그걸 권장을 안 했는데, 결국 이제 오늘은 경동제약에 집중해서 아마 매매를 한번 해서 급등을 한번 노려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 수요일인데 여러분들 지치지 마시고 한 주의 중간인데, 어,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Preview.